제 마음에 안 들면 안 받아. 사왔는데 뭔 사는 걸 모른다고? 안 사왔지?
아, 살았어요.
어디로 간 거야?
제주도.
프로그레시가 없는 거야. 노란건 프로그레시야.
네.
자, 이만요 간단한 인터뷰. 자, 이제 다음 달이면 1년 되잖아.
네.
실력이 보니까 많이 늘었어요.
이제 4강 가야죠, 4강.
4강? 예. 대회 가서 8강까지 갔습니다. 예, 이제 4강 점점 성적이 오르기를. 자, 1년 앞으로 배우는데 앞으로 더 하고 싶습니까? 레슨을?
네, 더 하고 싶어요.
몇 년? <laughs> 1년 더? 1년 내지 2년?
6개월만 해도 됩니다.
6개월만 더 해도 6개월이나 1년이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무척 늘겠네. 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